안녕하세요. 이번에 해양환경공단 용기 있는 용기 챌린지 시즌 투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된 배우 하재숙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용기 있는 용기 챌린지란 물건을 담는 그릇인 용기와 굳세고 씩씩한 기운의 의미를 더한 해양 쓰레기 저감 캠페인입니다. 시즌 원에서는 생활 속 플라스틱 줄이기, 시즌 투에서는 생활 속 일회용품 줄이기로 여러분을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일회용품 사용량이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미 우리 생활에 녹아들어서 뗄래야 뗄 수가 없지만 일회용품이 주는 편리함보다 더욱 중요한 문제는 바로 환경입니다. 예로부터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서 바다에서 경제활동 또는 여가생활을 많이 누리면서 살아왔는데요. 저 또한 바다에서 스쿠버 다이빙을 즐기면서 가까이 지낼 수 있는 것도 깨끗한 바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매년 증가하는 생활 쓰레기가 바다로 유입되는 걸 생각한다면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바뀌고 달라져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바뀌고 달라지지 않는다면 앞으로 우리가 보게 될 바다의 색깔은 차마 상상하지도 못한 색으로 변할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색깔의 바다를 선택하실 건가요? 당신의 용기에는 무엇을 담고 싶으신가요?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기 여러분의 용기 있는 선택만이 우리의 바다, 해양의 미래를 밝힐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저와 함께 용기 있는 용기 챌린지를 통해서 우리의 바다를 살린 일에 동참하지 않으실래요? 우리의 삶에 바다를 바람. 해양환경공단.